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사우샘프턴 대 블랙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샘은 최근 두 경기에서 승점 두 점 추가에 그쳤다. 원정 연전이었다고는 하지만 레스터와 입스위치가 달려나가는 상황이기에 어느 때보다 아쉬운 무승부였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 승리하며 분위기 전환을 해야 한다. 그래도 스몰본을 비롯해 부상자가 모두 돌아온 풀 전력으로 감독이 원하는 라인업을 가동할 수 있다. 채 아담스와 암스트롱이 최전방에 나올 수 있고 아리보가 중원에서 경기를 조율할 것이다. 블랙번은 브리스톨을 잡고 연패에서 벗어났다. 셰필드와 리즈 등에 연패하며 승격 가능한 순위와 격차가 벌어졌었는데 시구르드손이 팀을 구하는 골을 터뜨렸다. 그러나 다음 일정이 강호 사샘 원정인 것은 부담이다. 시구르드손과 모란 등이 역습으로 나서겠지만 무리해서 라인을 올리진 않을 것이다. 사샘의 승리를 본다. 블랙번은 와튼과 카터 등이 나서는 중앙 수비가 상대의 문전 침투에 고전하고 있기에 암스트롱과 아담스의 적극적인 침투에 공간을 내줄 수 있다. 아리보와 셰이가 중원에서 주도권을 점차 잡을 것이고 채 아담스의 마무리가 있을 사샘이 승리하고 선두권 추격을 이어갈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본머스 대 루턴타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머스는 최근 중하위권 팀 중에서 가장 흐름이 좋다. 최근 오 경기에서 패배 없이 사 승을 따냈는데 그 기간 제압한 팀이 뉴캐슬과 맨유 등이다. 특히 지난 라운드에서는 맨유를 원정에서 만나 삼 골을 폭발하며 승리했다. 팀을 재승격시켰던 주역 솔랑케가 벌써 리그 팔 골을 만들었고 클루이베르트도 프리미어리그 적응을 마친 모습이다. 세네시와 케르케즈가 이끄는 수비도 탄탄하다. 루턴은 강등권인 십팔 위다. 이번 시즌이 첫 승격 시즌인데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다. 그래도 최근 삼 연패 기간 동안 맨시티와 아스날 등 우승권 팀들을 경기 내내 괴롭히며 만만치 않은 경기력을 보였다. 부상 중이던 센터백 맹기와 로키어 등도 정상적으로 경기를 소화 중이고 아데바요가 주전 스트라이커로 잘해주고 있다. 본머스의 승리를 본다. 루턴이 강팀 상대로 골을 꾸준하게 뽑아낸 건 사실이나 원정에서는 연패를 당하는 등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다. 특히 잘되는 공격 전개와 달리 바클리가 중원에서 수비 보호를 해주지 못한다. 클루이베르트와 세메뉴 등 최근 폼이 좋은 선수들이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솔랑케가 해결할 본머스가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첼시 대 셰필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첼시는 맨유와 에버튼 원정 연전에서 승점을 따내지 못했다. 맨유 전에서는 경기 내용을 주도하고도 골이 나오지 않았고 에버튼 전에서는 상대의 역습에 무너졌다. 때문에 중위권 순위 탈출과 떨어진 팀 분위기 회복을 위한 승리가 필요하다. 은쿤쿠의 복귀가 늦어지긴 했지만 무드리크와 스털링, 팔머 등이 있기에 이선도 나쁘지 않다. 단, 리스 제임스가 다시 부상을 당했기에 디사시가 공백을 메워야 한다. 셰필드는 지난 라운드에서 브렌트포드를 잡아내며 시즌 이 승을 신고했다. 레가티가 팀의 긴 부진을 털어내는 중요한 골을 터뜨린 경기였다. 그러나 다른 승격팀들처럼 하위권을 전전하며 프리미어리그의 높은 벽을 느끼고 있다. 아메도지치가 돌아오긴 했지만 여전히 센터백 라인이 부상자 이슈로 흔들리고 있고 확실하게 해결할 스트라이커도 없다. 첼시의 승리를 본다. 셰필드는 하머가 최후방과 삼선의 간격을 좁히며 경기 내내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잭슨과 브로야 등 문전 침투에 능한 선수들이 수비를 공략할 수 있고 스털링이 측면을 두들길 첼시를 구십 분 동안 막아내긴 어렵다. 카이세도와 페르난데스의 중원 지원도 있을 첼시가 승리하고 연패를 벗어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맨시티 대 크리스탈 팰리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맨시티는 지난 라운드에서 루턴에 가까스로 승리하며 일 위와 차이가 벌어지지 않았다. 홀란드가 부상 이슈로 인해 결장한 경기였지만 베르나르드 실바와 그릴리쉬 등 이선 공격수들이 연속골을 터뜨렸다. 주중에는 세르비아 원정을 다녀왔는데 챔스에서 이미 조 일 위를 확정했기에 로테이션을 가동했다. 홀란드가 이 경기에 선발 출전은 어렵기에 알바레스와 포든, 실바가 공격을 이끌어야 한다. 팰리스는 최근 리그에서 가장 흐름이 좋지 않은 팀이다. 승격팀인 루턴타운전 패배를 시작으로 홈 연전을 모두 패했고 에버튼에도 일격을 당했다. 게다가 지난 리버풀전에서 카드 누적으로 퇴장당한 핵심 이선 자원인 아예우가 이 경기에 빠진다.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측면을 책임질 선수도 빠지기에 원정 고전이 예상된다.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 리그에서 루톤을 잡고 무승의 긴 터널을 벗어났지만 위로 삼 팀이나 있고 오 위권 팀의 추격도 받고 있기에 반드시 승리를 따내야 한다. 홀란드의 부상 이슈는 아쉽지만 포든과 그릴리쉬, 실바 등이 경기 내내 팰리스 수비를 공략할 맨시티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뉴캐슬 대 풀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뉴캐슬은 최근 흐름이 좋지 않다. 리그 토트넘 원정에서는 손흥민에게 공격 포인트 세 개를 내주며 완패했고 챔스에서는 밀란의 홈 패배하며 유로파 플레이오프로 가지 못하며 탈락했다. 고든과 알미론 등 이선 공격수들이 잘해주고 있지만 이삭을 받쳐줄 스트라이커가 없는 데다 수비진에서 부상자가 속출하며 수비가 흔들렸다. 이 경기에는 센터백 라셀레스가 징계로 나서지 못하는 악재도 있다.
풀럼은 최근 사 경기에서 모두 삼 골 이상을 터뜨리며 삼 승을 따냈다. 사우디로 떠난 미트로비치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시즌 초반 하위권을 전전했는데 히메네스가 득점포를 가동하며 반등했다. 두 경기 연속 오 골을 폭발하는 등 화력이 대단했는데 이워비와 윌리안, 비니시우스 등이 안정적인 마무리를 해줬다. 접전을 본다. 전력상으로는 뉴캐슬이 다소 나은 게 사실이다. 또 이 경기는 홈이라는 이점도 있다. 그러나 최근 너무 타이트한 일정 소화 속에 주축 선수들이 체력적 부담을 겪고 있다. 페레이라와 케어니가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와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풀럼이 원정에서 승점 한 점을 챙길 수 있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빌바오 대 에이티 마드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빌바오는 지난 라운드에서 그라나다와 무승부를 비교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이나키 윌리엄스의 골이 나왔지만 갈라레타가 자책골을 기록한 것이 뼈아팠다. 그래도 리그 선두인 지로나와 마드리드 연고 두 팀, 바르샤를 제외한 팀 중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 중이다. 파레데스와 비비안 등이 팀을 떠난 센터백 이니고 마르티네즈의 공백을 잘 메웠고 루이스의 중원 존재감도 대단하다. 아틀레티코는 바르샤를 밀어내고 삼 위로 올라섰다. 그리고 주중 경기에서는 라치오를 잡고 챔스 일 위를 차지하고 십육 강 대진표에서 각조 이 위 팀 중 한 팀을 만나게 됐다. 그리즈만의 선제골 이후 리노가 쐐기골을 터뜨리며 승부를 갈랐다. 비록 주중 경기가 있었지만 홈에서 나섰기에 이번 원정도 크게 로테이션을 돌리진 않을 것이다. 드폴과 코케의 중원이 나설 수 있고 모라타와 데파이가 공격을 이끌 것이다. 접전을 본다. 빌바오는 최근 홈에서 연속으로 사고를 터뜨리는 등 마무리가 잘 되고 있다. 윌리엄스 형제 외에도 구루제타와 베렌게리 등이 공격을 이끌 수 있다. 그러나 드폴과 사울 니게스가 중원에 나서 상대의 침투를 저지할 것이고 비첼과 히메네스가 수비 라인을 지킬 아틀레티코 골문을 열긴 쉽지 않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